왼손 엄지는 왼쪽, 오른손 엄지는 오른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그러면 양팔이 상당히 골고루 힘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나요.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레슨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백스윙은 옆으로 이렇게 뻗는 것이 아니라 당기는 느낌에 유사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도 나는 당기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은 당기는 느낌을 알기 위해서는 일단 이 그립의 상태를 우리가 먼저 잘 알아야 해요. 그래서 두 손이 이렇게 함께 잡혀 있지만 왼손을 잡았을 때 왼손 엄지의 방향은 어디로 향해 있나요? 보통 이렇게 왼쪽으로 향해 있어요. 정면으로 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을 향해 있고, 오른손을 딱 잡으면 어때요? 약간 중앙. 그래서 왼손 엄지와 오른손 엄지에는 약간의 공간이 있죠. 갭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당기는 느낌을 할 때 우리가 화살을 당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엄지손이 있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화살을 당기면 요 두 엄지의 간격도 벌어지죠. 그래서 왼쪽은 몸과 같이 이렇게 미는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 이 손가락으로 뭔가 그립을 이렇게 틀고 이런 동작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야 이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유지가 돼요. 그러면서 오른손 엄지가 이렇게 옆으로 틀어지면서 어떻게 보면 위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 엄지는 왼쪽, 오른손은 약간 오른쪽으로 가정했을 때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당기는 느낌이 안 나오는 분들은 여기서 왼손 엄지가 이렇게 되는 경우, 그렇죠? 빨리 회전을 이렇게 시켜서 뻗으려고 하는 경우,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몸이 회전이 되지 않고 팔이 몸에서 이렇게 분리되는 동작만 돼요. 그래서 몸과 팔이 따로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더 크죠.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드레스 때 엄지가 결코 이렇게 일자로 잡혀 있진 않죠. 약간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공을 팔과 팔 사이에 이렇게 끼고 연습하는 것도 보통 우리가 공을 팔 사이에 고정시키려면 이렇게 하죠. 그래서 당기는 듯한 느낌은 공을 고정했을 때 이런 느낌이 당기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왼손 엄지는 왼쪽, 오른손 엄지는 오른쪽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잡아볼게요. 이 상태에서 쭉 했을 때 지금 보면 어때요? 그대로 있죠. 근데 만약에 당기는 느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 방금 멈춘 데서 똑같이 멈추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돌리는 거기 때문에 당긴다기보다 아크가 좁아지지 않으려면 이 상태에서 뻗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엄지 방향을 유지시켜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top에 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방향일 거예요. 근데 아까 상태로 돌려서, 그렇죠. 너무 플랫하니까 이거를 또 뭐 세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플랫한 걸 그냥 뻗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겠죠. 그래서 당기는 느낌은 이 엄지가 가까워지지 않게 서로 가까워지지 않는 방면으로 하면 이 우측 날개뼈, 광배근 이런 데가 쓰이면서 뭐 심하게 당기는 느낌은 아니지만 약간 당길 때 그 쓰이는 근육이 쓰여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 했을 때 엄지, 왼손은 왼쪽 엄지는 왼쪽으로 가 있고 오른쪽 엄지는 오른쪽으로 향해 있다라는 느낌을 갖고 그 양손의 엄지손가락 방향만 잘 지켜서 스윙을 해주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당기는 부위의 근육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막 억지로 막 팔을 일부러 잡아 빼고 막 당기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셋업을 했을 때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을 조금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손목도 돌리지 말라고 하는 게 보통 손을 돌리면 이제 오른손을 돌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체적으로는 왼손을 많이 돌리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왼손 엄지 방향이 빨리 바뀌죠. 그래서 왼손 엄지 방향보다 오른쪽으로 향해 있는 오른손 엄지가 더 오른쪽으로 향하는 게 이쪽이 오른쪽, 이쪽이 왼쪽이라고 했을 때 그런 느낌으로 해야 여러분들이 아는 궤도가 나올 거예요. 근데 왼손 엄지로 궤도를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플랫해지는 느낌이 나고 하프에서, 그 다음에 top은 너무 플랫하면은 또 힘을 못 쓰니까 top에서 이렇게 머리로 갈 수 있게 이런 이중 스윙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프 정도 지점에서는 왼손 엄지는 왼쪽, 오른손 엄지는 오른쪽. 그러면 요 가운데 느낌이 있어요. 팔과 팔 사이에. 그래서 그 느낌을 똑같이 유지해서 왼손 엄지는 왼쪽, 오른손 엄지는 오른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그러면 양팔이 상당히 골고루 힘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나는 왼쪽을 더 많이 썼다, 나는 오른쪽을 더 많이 쓰는 것 같다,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분들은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 양손 엄지손가락이 가리키고 있는 방향을 조금 유지해서 백스윙을 가도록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 가운데 공을 끼고 연습하는 것도 이해가 되시고 가끔은 그 공을 끼고 연습하는 게 오히려 이 엄지손가락을 의식하고 하는 것보다 더 쉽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해가 안 됐을 때는 막 공을 팔로 막 힘을 주고 연습을 하려고 한다거나 그러면 또 약간 역효과가 나니까. 그래서 드라이버로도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이언으로도 오늘 설명드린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 더 편하신 클럽으로 연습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한 번 더 해드리면 어드레스를 딱 하고 왼손 엄지는 왼쪽을 가리키고 오른쪽은 오른쪽을 가리킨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간 이렇게 우리가 붙어서 이렇게 약간 하잖아요. 스윙을 이렇게 돼 있진 않으니까. 그래서 백스윙 가는 과정에 그 느낌을 계속 유지해주면 되는 거예요. 왼손은 왼쪽을 계속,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쭉. 그러면은 백스윙 할 때 이 팔이 해야 되는 역할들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 느낌으로 치고 오늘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딱 어드레스를 했을 때 왼손 엄지는 왼쪽, 오른손은 오른쪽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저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방식으로 백스윙에 당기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나는 자꾸 옆으로 뻗는 느낌이 더 강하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반복적인 연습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백스윙을 이렇게 힘을 모으는 느낌은 오른쪽 엄지가 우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모으는 게 쉽겠죠. 그래서 왼쪽은 딱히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느낌으로 힘을 모으려고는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봤자 이제 왼쪽 어깨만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척추각이 바뀐다거나 그러면 정타율도 떨어지니까. 그래서 오른쪽이 어떻게 보면 이런 느낌을 주고 왼쪽은 이렇게 그냥 따라가는 느낌으로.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엄지손가락의 방향, 센터로 했을 때 약간 미세하게 오른쪽은 오른쪽에 붙어있는 느낌이니까 요렇게, 왼쪽은 요렇게. 그래서 그 미세한 방향만 딱 인지를 하시고 그 방향만 유지해서 백스윙을 하시면 백스윙에 대한 길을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백스윙에 당기는 느낌 좀 이렇게 간접적으로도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이 느낌을 조금 이해하신다면은 그동안 백스윙이 복잡했던 거에 대해서 조금 해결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